우와! 시끄럽군. 귀엽다.
귀엽지?
날씨가 흐리돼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맑아서 다행이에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나와, 자기? 아니.
떡볶이
뜯어볼게요. 떡볶이
도나 이.
반은 안 좋고요. 자, 다음.
이것도 뜯어도 돼?
어.
그래, 뜯으면 먹겠지.
어? 먹겠지?
일단 너만 나와.
너 뭐 갖고 싶은데?
그냥 귀여운 거.
아, 귀여운 거 갖고.
귀여우면 좋지. 아, 안 귀여워 보여. 실내만 봐도.
진짜? 하나, 둘, 셋. 아! 제가 나와 보여.
<laughs> 구려 실패.
와, 대실패.
끝.
홀리! 아, 영상이었어. <laughs> 이거 잘라줘.
응. 나 가는 줄 열 개. 더라.
토끼 다 만져.
토끼, 도영이 닮은 토끼.
무서워. 아. 응원봉 흔들걸.
아, 맞다. 아, 좀 쉬어. 내 힘드니까 시간 좀 쉬라 그랬어. 그리고 괜찮을 거야. 맞아. 아니야. 그래 조금만 더. 괜찮을 거야. 일상비처럼 너무 아파. 진짜 바쁘다. 거짓말처럼 내가 우린 켜지면
잘했다. 진짜 예쁜데? 뭐야? 뭐, 오, 김치.
친구 나와라. 이거, 이거 되게 귀여웠는데 내 폰 왜 이러지?
망고빙수 하나 주세요.
네, 앞에 카드 꽂아주세요. 드시고 가시는 거죠?
네.
가져와 드릴게요.
괜찮게 나와? 똘병? 느낌 있지 않나?
어.
어이없어.
비틀 거 다 잊어감.
우산 하나임. 작은 우산 하나임. 뭐 젤리도 있어.
젤리.
젤리 젤리. 오렌지 파이 젤리.
옆자리 사람한테 줄 선물 준비하는 중.
요즘 뭐가 잘 나갑니까?
그래. 요새 알맹이.
알맹이?
알맹이즈.
아니면 막 비타 오백 이런 거 어때?
어, 그치. 힘나라고 쏘는 것도 괜찮지.
어, 맞지? 약간 그 박카스 젤리 많이 먹잖아.
그리고
얘네 때문인가?
스크랩 하는 중. 드림쇼.
도프의 스크랩 표지 예쁘죠?
오. 잼프의 <laughs> 스크랩 표지 예쁘죠? 오.
표절이에요. <laughs> 표절이라고요.
우리의 스크랩
수품이 너무 다르죠?
다르죠? 끝.
마무리하는.
멋지다.
나 이 머리 개판이던데.
괜찮아. 나는 잘 거임. 이와이.
도영이 콘서트를 다녀왔어요. 이거는 포춘 세트 구매한 거고요. 제가 이거 세 개를 깠는데 말이죠.
아니, 세 개나 샀어?
아, 내 거는 세 개를 샀고요. 제가 세상에 무려 제가 세상에 무려 셀포를 뽑았지 뭡니까 제가.
오, 예쁘다.
진짜 예쁘지?
아, 이게 컴포구나.
이게 컴포 하나.
응, 예쁘다.
내가 웬일일로 너무 예쁘죠?
예쁘다, 예쁘다.
맞지? 너무 잘 나와서 행복하고요.
응.
셀포는 이 종인데 컴포는 사 종입니다.
야.
그리고 포춘! 포춘은 두 개씩 들어서 총 여섯 개인데 요거도 샀습니다!
우와. 아, 이거 산 거구나.
이게 뭐냐면 포토 세트!
어?
포카이용! 예쁘죠?
어, 예쁘다.
사람들이 그랬어. 일 타 이 필에. 하나를 샀는데 두 개가 왔다. <laughs> 그러던데. 그리고 나눔! 일단은 요거.
이거 나 줄 거야?
아, 귀엽지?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그래서 갖고 왔어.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와.
요거 받았고, 그리고 이거 티켓 꽂는 거.
뭐야, 내 거. 우와, 퀄리티 좋다.
티켓 꽂는 거 많아. 이거도 티켓 꽂는 거고, 이렇게.
와, 퀄리티 좋다. 종이 티켓이라서.
맞지? 다 예뻐. 그리고,
왜 이렇게 초점 못 찾냐, 영상이.
그리고, 어, 티켓 꽂는 게 이게 끝이었나? 끝인가 보다. 그리고, 고양이 부채! 이쁘죠?
예쁘다.
이거 그때 그 노래 나온 날.
한강.
어, 그 뭐냐? 예비썸?
어, 야.
세비썸? 뭐, 거기.
동룡 레컷.
요것도 받았고요. 이거는 가만히 앉아있는데 와서 주셨어. 완전 sweet하시지 않니?
좋다.
그리고 요것도 우리한테 주셨어. 와가지고. 이거랑 뭐 두 개 줬는데?
우와.
뭐였더라? 아, 이렇게 주셨다.
우와.
응. 너무 예쁘지 않아, 사진?
예쁘다. 음, 잘 만드셨다.
그리고, 아, 이렇게 세 개 줬다.
이것도 반스!
어, 반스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는데 아크릴판이 없었습니다.
우와.
그리고 이렇게 두 개도 받았고.
아, 귀엽다.
맞지? 귀엽지?
어.
네잎클로버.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
아, 귀엽다, 귀엽다. 오, 잘 잡혀, 잘 잡혀.
어, 이런 거 하던데. 오케이, 오케이.
나
그리고 요거.
아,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귀엽죠?
귀엽다. 끝났어?
요거, 요거, 요거. 이것도 진짜 귀여움.
어, 귀엽다.
진짜 귀여움.
별걸 다 받아왔네요.
나도 많이 받았어.
그러게.
끝인가?
와, 또 갈 거야?
또?
응.
다음에 간다면 무조건 앞자리를 쟁취하겠어.
어, 돈 많이 벌자.
돈 모아야지. 앞자리를 가겠어.
예. 끝. 닌자야?
안녕히 계십시오.
잘 가.
안녕.
숟가락.
야, 진짜 잘 불었다.
와,
국물 일도 없어.
와, 완전 잘, 잘 스며들었네.
떡이야.
좋아하는 거 맞지?
어, 나 좋아.
어, 냄새 대박.
그러니까 냄새 맛있을 것 같아.
냄새 대박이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노른산 떡볶이 도영 세트.
도영 맛집. 와, 내가 이걸 맛보다니. 밍수니 덕분입니다. 음,
한번 잡숴보세요. 어때?
맛있어. 나 이런 거 좋아해.
맛있어?
오래된 거.
다행이다. 완전 플러스.
최고.
양심인가? 사랑인가?
아, 사람 다 필요 없고 눈.
아니야, 난 오른쪽.
아니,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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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네 정, 정 다 빼고 눈만 딱 들어봤을 때.
근데 지금 너무 뽀샷이야.
키, 키, 키랑 얼굴이랑 다
왜 키 넣는데? 갑자기 키 왜 넣는데?
이상형 월드컵 얼굴에 외적이가 다 포함이잖아.
아, 근데 제 뽀샷이 혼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런 영상이니까.
근데 나 진짜 오른쪽이야.
그래.
진짜야.
광명역. 달, 달.